요번에 이제 신규 레이드가 나왔습니다. 근데 재탕 우려먹기예요. 육백에 지금 루메루스를 들어갈 수 있는데 어, 패턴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아마 바뀌었을 거예요. 이게 그냥, 그냥 내면은 너무 쉬우니까. 점프 점프는 예전부터 했고, backstep, backstep 돌진합니다. 달라졌어요. 원, 투, 쓰리 똑같고, 돌진, breath, 원, 투, 어, 쓰리, 포, 파이브. 어, 머리를 돌리네요. 이제 옆으로 피해도 맞을 확률이 높아졌어요. 점프, breath, 원, 투, 쓰리. 예, 고개를 휙 돌리네요. 이거 이거는 뒤로 빠져야 되나? 저거 어떻게 되나? 어쨌든 다섯 번째 때, 어? 돌진으로 점프도 합니다. 어, 브레스. 돌진. Backstep 점프, backstep 돌진. Backstep 점프, backstep 돌진. 패턴이 backstep인데 달라요. 원, 투, 쓰리. 어, 어, 바닥, 바닥 생겨나고. 돌진. 어, 또, 어, 돌진을 점프. 예측하고 가면은 피합니다. 돌진을 점프해서. 원, 투, 쓰리. 어, 좀 빨라졌는데, 그리고 바닥도 요거는 원래 밑에다가 입을 대고 브레스를 쏘면은 바닥에서 나왔거든요, 전에는. 지금은 그냥 나오네요, 기믹으로. 이거, 이거 보세요. 어, 돌진은 점프. 돌진은 예측 시작하면 안됩니다. Backstep 돌진. 패턴이 완전 바뀌었는데? 모양은 비슷한데, 아유 뭐야. 아, 놀이기구 탄다 씨. 패턴 쓰는 건 비슷하지만은 많이 이렇게 복잡해졌어요. 그리고 섞어놨어.
그래서 예전에는 뒤에 있으면 맞았는데, 아, 뒤에 있으면 안 맞았는데 지금은 뒤에 있어도 쉽지가 않습니다. 오, 이제 탱이 가능하네. 도발 가져와야겠다 이제. 아, 바닥 바닥 바닥. 아, 놀이기구 탄다. 왔다 갔다. 어우씨. 앞에서 맞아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돌진. 이번엔 점프 안 하네. 도망. 가자마자 브레스. 갈 수도 없는데. 돌진. 아, 예측하면 안 돼, 안 돼. 어, 예측하면 안 돼. 브레스 돌진. 어, 점프 뭐야. 어, 점프 세 번. 아, 뭐야. 어, 점프 수 광역기. 어, 멋져졌네. 점프 지금 한 번 하네. 아, 이 점프인가 아닌가? 점프 세 번 하는지 어떻게 합니까, 이거? 보다 보면 알겠지?
아, 맞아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지금. 어, 세 번, 세 번. 오, 세 번 후 광역기. 도발을 가져와야겠어요, 이제. 도발 채용할 때가 됐습니다. 브레스. 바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점프 두 번, 세 번, 광역기. 멜라시아 써주고. 오케이. 아, 브레스는 걸어서 안 피해집니다, 저거. 어, 일어나면 바로 백스텝. 어, 그래도 뭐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지금 렙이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고 또 잘 죽지도 않아요. 자, 재료 한번 볼게요. 태양석 파편 백오십 개 바닥에 깔린 거. 그 다음에 엠브이피. 오케이. 불굴 이. 아, 육 단계인데 불굴 이가 나온다고? 이거랑 파편 오백 개. 파편 오백 개랑 갈라 두 개. 오케이. 자, 첫글 상자 확인해 볼게요. 지금 루메루스 요거 하면은 줄의 입장권 나오고, 용암의 숨결 나오고, 그 다음에 돌, 각인도구, 돼지의 숨결, 그 다음에 파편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파편 값은 많이 떨어지겠네요. 여덟 개면은 거의 이백오십에 여덟 개인데 팔, 이, 십육, 이천 개, 이천 개 나옵니다. 아, 이거 안 먹어지는 버그. 오케이. 어, 이렇게 이제 쉽습니다. 다음 빅내기, 월애기 가보겠습니다.